안녕하세요, 신사숙녀 그 외 기타 등등 여러분, 가르바트입니다. 사이코로사이코 여섯번째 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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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꾸 저는, 네. 자, 제작자 밑에 달아둘게요. 네. 자, 이제 여섯 번째 주사위거든요? 그럼 어떡할 거야? 여기서. 여기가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게, 자, 6. 그 다음엔 제가 이제 6을 내서 다시 하고. 6이잖아. 이제 어쩔 거야? 어쩔 거야, 이제? 다시 던져. 뭐 하는 거야, 이게? 그냥 불안해하고 끝이에요? 그냥 불안해하고 끝이라 이겁니까? 예? 아니, 뭐 예상은 했는데. 자, 암튼, 네, 아직 마지막을 보는 건 일러요. 마지막을 보는 건 이른데. 자, 여섯 번째 눈 가봅시다. 가봅시다. 네, 미쳐버리겠네요, 진짜. 진짜, 왜, 아니, 왜, 내가 좀, 에휴, 진짜 쓰라린 여자애들, 진짜. 누구 한 명을 또 여자애인지 어떤지도 모르겠고. 그 사랑의 굶주린, 어이구, 시작부터 대단하시네요. 아주 코멘트 한번 지대로 달아주십니다. 예. 지울 수 없는 헛된 환상을 마음에 그린 끝에.
당신을 길동무로 삼는다. 그러지 마! 그러지 말자고. 여러분, 그 대화로 해결해요. 좀 싸우지 말고 말로 합시다. 말로. 예? 싸우지 말자고. 내가 <laughs> 서로 아니 싸워도 서로 이해하기 위해 싸우는 거지. 서로 죽고 죽이고 이러지 말라고. 뭐한 짓이야. 지난번 사이코 네 번째였나? 네 번째에서 네 번째는 다 네 번째였죠. 네 번째에서 아 진짜 씨. 유튜버 사이코 말이야. 예. 네, 아무튼 여섯 번째 눈에 왔는데 이게 이제 거의 마지막에 가까워졌네요. 그 와중에 이거에 그렇게까지 시간을 많이 쓰게 될 줄은 몰랐어요. 네, 근데 뭐 나름 그래도 좋은 여행이었다 생각합니다. 물론 제 멘탈이 그 산산조각이 난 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나 이름 메타로. 그리고 내 시작부터 후드려 패네요. 부딪혀서 미안. 그냥 갔네요. 예. 난 제대로 사과했는데. 아 참 용서하세요. 예. 그냥 안 넘어가면 어떡할 건데. 뭐 때릴 거야. 니가 때릴 거야. 어쩔 거야. 제발 그만 좀 해. 자, 여자아이가 있었다. 안녕 메타로. 나나, 우리는 사귀고 있다? 지금 나나 여기 여섯 번째 루트에서 나나랑 이어진 거예요? 아이고, 그럼 안 되는데요? <laughs> 그럼 안 되는데 나나? 나나야, 그럼 안 돼. <laughs> 제발 떨어져. 최근 모바일 게임에 빠져서 매일 밤을 새우고 있다. 전 라스트 오리진 하고 있고요. 예. 나를 진심으로 제발 그러지 마세요. 이 게임에서 그러지 마세요 좀. 잠깐만, 너 뭐야? 너 뭐야? 잠시만요. 로그를 보시면은 제일 행복하다고 생각하는데 여기서는 평범하다 못해 몰개성한 놈이 제일 행복해? 아니 뭐 다 똑같은 말이니까 그냥 하는 소리겠는데 뭐. 입장료가 만엔? 지금 테마파크가 입장료가 만엔이요? 10만원? 10만원이요? 알바비 들어오면 또 놀러가자. 어때? 알바비로 매번 10만원씩 내고 싶지 않아요? 알바비 벌어놓고서 10만원씩 그럴 바에야 모아놓고서 스위치 사가지고 동물의 숲 할 겁니다. 저 아직 닌텐도 스위치가 네, 제 버킷리스트에 하나요. 어쩔 수 없네. 그럼 니가 내라. 그래, 니가 내. 죽고 싶어.
아, 금전적인 여유가 없대요. 아, 부모님이 아르바이트를 하지 못하게 하는 이상 매달 받는 적은 용돈을 어떻게든 할 수밖에. 오케이. 예. 아, 귀여운 여자애들이 팔랑거리는 토끼 바니 걸. 어우, 예. 와우, 뷰티풀. 우린 죽게 될 거야. 예. 유키마루도 같이 데려와도 돼. 예. 유키마루 같이 갈게. 아, 아픔. 잔뜩 서비스 해줄게. 예, 좋아요, 좋아. 서비스 좋아요. 제발 사이코가 나타나지 않으면 돼. 아, 제발 좀. 제발 좀 그만해줘. 내가 이제 5번의 사이코를 거치고 나니 이젠 예. 야, 메트로 들었냐? 나나 종업원 인기투표 넘버원이 됐다는데. 어, 안녕 나나? 안녕 나나? 예. 놀리러 온 거면 당장 나가, 쓰레기 자식아. 너 언젠가 살해당할 거라고. 네, 그렇게 될 거예요. 예, 그렇게 될 거야. 뭘 이제 와서. <laughs> 네, 뭘 이제 와서 사이코로사이코 5번 하는데, 네. 나나 꽤 제대로 하고 있네. 자, 맛있어지는 주문을 외워주는 딸기 오레는 조금, 예. 조금 그래요. 그림을 그려주는 초코 스위트. 저 초코 좋아해요. 초코 좋아해요. 네, 초코 좋아해요. 초코 좋아해. 예. 예, 절대 안 놓칩니다. 예, 난, 예. 아이고, 유키마루, 너 그러다가 전번에서 몇 번을 죽었는지 모르겠어. 아이고. 아이고, 미치겠네. 아이고, 미치겠네. <laughs> 진짜. 아이고, 참나. 참나, 진짜. 아니, <laughs> 여러분, 그게 있어요. 제가 지금까지 사이코 사이코를 하면서 배드 엔딩이 나왔었을 때는 사이코가 다른 애입니다. 다른 느낌을 보여줘요. 일관성이 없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배드 엔딩에서의 사이코는 그러니까 사이코의 느낌이 살짝씩 조금씩 달라요. 약간 그 가지치기 느낌으로. 그러니까 다른 사이코, 그건 느낌이 다른 사이코라는 게 진짜 사이코의 얘기는 아니라는 거죠. 엄밀히 따지면은. 왜냐면은 예를 들어서 그 유튜브 사이코의 경우에는 첫 번째 배드 엔딩이 그냥 수류탄 던지고 터져 죽이는 말도 안 되는 엔딩이었어요. 네, 그건 사이코랑 딱히 관련도 없는 문제였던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리고 네, 뭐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에서는 예, 뭐 장황하게 설명했지만은 배드 엔딩이라는 게 약간 느낌이 달라요. 여기선 사이코는 사이코가 아닐 겁니다. 자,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하던지 뭐 아무튼. 기분 탓이 아니면 뭔데? 어서오세요, 손. 네? 네? 그래. 그래, 그래라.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라. 이젠 뭐 <laughs> 담담하다. 예. 참나 미쳐버려 진짜. 여러분 싸우지 마세요. 예? 싸우지 마시고. 네. 싸우지 마시고 여러분. 뭐라 해야 돼? 제가 설명하고 싶은 건 많이 있는데 뭐 그런 거예요. 그냥 서로 이해해주고 자비를 베푸는 거. <laughs> 이젠 뭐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는 내가 지킬 거야. 아이고. 근데 신입인데 와가지고 <laughs> 쓱싹 하려 했던 거야? 네, 지금 보시면은 말투가 뭐냐면 이게 처음 뵙겠습니다예요. 항상 나나 선배에게 많이 배우고 있어서 신체 신고 있는 거예요. 그거 나노데스 쪽인가요? 예. 그렇대요. 사이코짱이야. 이 남자친구인 내 남자친구인 메타로 소꿉친구야. 메타로야. 잘 부탁하는 거예요. 사이코라고 합니다. 죄에 자자라 쓰고 죄를 왜 이름을 누가 자꾸 어떤 부모가 이름을 이렇게 짓습니까? 핸드폰.
잠시만요. 음악이 없나? 네, 음악 돼 있는데 뭐. 에, 그 아이 누구야? 아, 나나의 후배라는데. 나나의 후배라고? 유키마루야, 잘 부탁해. 카레시 있어? 이런 무시하는 거야. 그런 미움받을 짓을 해보는 거. 아니, 그게 아니야. 명백하게 태도가 다르대요. 네. 나나 앞에서밖에 말하지 않는 건가? 사이코짱, 이건 나나의 가방에 붙어있는 것과 같은 스트랩. 토끼와 병아리 모양. 아하. 어? 그때 쓴 웃음을 What the... Oh no. 설마. 설마. 뭔가 이상해요. 여 스트랩 기억해두세요. 나나가 그리고 석연찮은 표현을 보인 것도 주의하세요. 그러니까 보시면은 나나가 좋아하는 표현이 아닙니다. 저건. 찐 듯한 열대야. 땀이 줄줄 흘러내리고, 사이코는 난 어디로 향하는 걸까요? 이대로 여기 있어도 되는 걸까? 살아갈 의미를 알 수 없게 된 사람은 어디로 가면 좋은 걸까요? 특별한 가위, 그녀의 소유물. 그녀는 미용사가 되는 것이 꿈이라고 말했지. 이 가위는 세상에 있는 누군가의 머리카락을 잘라낼 터였다. 자신밖에 없는 방에서 우두커니 중얼거린다. 사이코, 오케이. 옛날에 그녀가 그렇게 말했던 것을 회상하는 것처럼 내가 한 일은 말이지. 외로운 추억을 끊어버리는 거야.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어. 그 사람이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나의 사명은 그걸 도와주는 거야. 착하지, 착해. 제 머리도 잘라주세요. 당신이라면 할 수 있는 거죠. 저의 괴로운 추억들도 지워주세요. 전 더 이상 저로 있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죽을 수 없다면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노력해서 보답받지 못한 사람도 있잖아요. 누구도 진실을 알려주지 않았을 때 어떻게 하나요? 전 누구에게 의지해야 좋은 건가요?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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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여기 왔네요, 네. 안녕. 여전히 아무 말도 안 하는구나. 당신은 응. 왜 항상 여기 있는 거죠? 뜬금없는 질문이네. 어렵네. 어째서라니. 그런 거 생각해본 적이 없으니까. 딱히 화를 내는 건 아니야. 그냥 드디어 입을 열어준 게 기쁜걸. 옛날엔 좀 더 사람들과 이야기할 수 있었다. 언니가 있었을 때는.
어? 도시에 간 후에 돌아오지 않게 돼버려서. 나도 한창 이럴 땐 힘들었는걸. 어린이 된다는 건 그런 거니까. 그러니까 5살 터울에 언니가 있는데 그 언니가 도시에 간 이후, 네, 도시에 갔대요. 근데 네, 그 언니를 동경해서 망했네요. <laughs> 망했네. 뭔지 몰라도. 예. 오늘 아침부터 머리가 아파. 안녕. 방학에 헬스장 갈래? 아, 여러분 저 헬스장 가려 했거든요? 사실? 사실 전역한 이후에도 또 근육들이 점점 이제 줄어들어서 다시 운동을 하려고 헬스장에 가려 했는데 비싸. 비싸다고 젠장할. 어쩌라는 거야 나보고. 너야말로 살 빼야 하는 게 에이 여자친구한테 그런 식으로 말하기야? 안 돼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항상 그런 식으로 넘어가려 하다니 이런 걸로 용서해 줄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메타로 바보. 어제는 귀여웠어. 사람 돼지라고 놀리면 안 되지. 아, 난 돼지라고 놀려도 상관없어. 사실이니까. 사실이니까. 하지만 나를 돼지라고 놀리는 걸 참을 수 없어. 네, 아이구야. <laughs> 왜 이러는 거야? 왜 이러세요? 나나짱 왜 이러세요? 왜? 사이코짱 하나만 물어봐도 될까? 네, 뭔가요? 어째서 어제 거짓말한 거야? 거짓말이란 건 어떤 걸 말하는 건가요? 스트랩을 말하는 거야. 스트랩? 같은 걸 팔고 있어서 사버렸다고. 네, 그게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아, 아무것도 아니야. 왜 그러시죠? 나나 선배 안색이 안 좋은 거예요. 나나 선배 뭔가 곤란한 거라도 있나요? 어제 그 남자인 거죠? 남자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거군요. 나나 선배에게 사귀고 있는 남자가 있었다는 이야기는 듣지 못했어요. 왜 그런 중요한 걸 알려주지 않았나요? 단순한 친구, 그건 무슨 의미인가요? 나나 선배에게 저는 의지가 되지 않는다는 뜻인가요? 제가 나나 선배에게 있어서 아무래도 좋은 존재란 건가요? 가르쳐주세요. 나나 선배에게 저는 무엇인가요?
곤란하신 거죠? 알고 있어. 나나 선배에 대한 건 전부 알 수 있으니까요. 나나 선배? 나나 선배 같이 돌아가요. 돌아가는 방향 같잖아요. 저희들은 항상 같이 돌아갔었잖아요. 저를 싫어하시게 된 건가요? 예, 함께 돌아가지 않으면은 뭐 망하겠죠. 예, 근데 뭐 저는 네, 배드 엔딩을 먼저 봐야. 예. 아이고, 빨리 뭐 할 거야? 예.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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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대로 진행돼? 어라? 그대로 진행되네요? 아, 그대로 진행되네요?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 배드 엔딩은 같이 돌아간다예요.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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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나와 연락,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가 아닌데? 배드 엔딩은 오케이가 아닌데 왜 저는 오케이, 오케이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아이고, 나나. 나나? 사이코, 그게 누구야? 메타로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나는 나나라고 네 여자친구 알고 있잖아. 뭘 강제. 야, 메타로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야? 나는 우리들의 솟구치. 어이구, 뭐야 이게. 정말 그런가요? 당신이 봐온 곳은 진짜였나요? 그건 진짜가 아닐지도 몰라. 감옥에 갇혀있는 죄수였을지도 몰라. 아니면 이렇게 정신병원의 병실 안에 묶여있는 당신은 계속 여기서 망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 명의 인간이 평생 얻을 수 있는 지식은 얼마 되지 않아요. 그 적은 지식 속에서 망상하고 창조한다. 심오한 심층 심리 세계는 흥미롭겠지만 이제 당신도 지쳤을 테니까 슬슬 쉬는 게 어떨까요? 아니, 맞죠? 맞죠? 이게 그러니까 뭐라 해야 돼? 맞죠? 그러니까 이게 일관성이 안 맞다고, 배드 엔딩들은. 즉 배드 엔딩들은 상관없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야기의 전체 흐름이랑은 상관없는 얘기예요. 왜냐면은 정신병원 얘기가 아니잖아. 정신병원 얘기가 아니잖아요, 이 게임은. 그러니까 상관없는 거예요, 맥락이랑은. 그러니까 함께 돌아가지 않는다. 예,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배드 엔딩들은 무시해도 되는 거예요. 진짜 말도 안 되는 것들이라는 거야. 예. 아, 물론 엔딩의 힌트가 될 수 있어요. 진짜 엔딩의 힌트가 될 수 있는데 그거 가지고 이 내용을 구성하는 건 무리란 거예요. 사이코짱이 점점 이상해지는 것 같아. 메탈에게 연락해야지. 엄청난 수의 알림이 쌓여 있었다. 아니 여러분 소리 지르지 말고, 아니 그 비명 지르지 말고, 나나야 그냥 나나야 그냥 대화를 해주면 되잖아. 예? 나나야 그냥 진정하고 대화를 해줘. 괜찮아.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사이코가 악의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닐 거야. 어? 나 선배를 무섭게 만들어버렸어. 화나게 해버렸어. 미움받아버린 걸까? 아니 그니까 여러분 여기서는 싸울 필요 없, 그니까 나는 나나를 그러니까 뭘 할 필요 없이, 예, 할 필요 없어요. 예, 그러니까 네, 어? 예, 그러니까 예, 오늘은 꽤 얌전한 일인데 느낌인데. 자, 그러니까 저럴 때는 물론 좀 기분 나쁘긴 해도 일단은 뭐 악의가 있는 건 아닌 거예요. 아직 악의가 있는 것 같진 않아요. 그러니까 그냥 뭐 같이 있으면 되지. 근데 문제가 있어요. 같이 돌아갔을 때 왜 그 지경이 됐는지 그거는 여전히 의문이에요. 요즘 누가 계속 나를 따라다닌 것 같아. 오늘 아르바이트 끝날 때까지 기다릴게. 이상하다고 사이코짱. 하루밖에 하지 않는 이벤트를 봤었잖아? 그게 왜? 이 토끼와 병아리 스트랩은 그 이벤트에서만 파는 한정판이야. 그날밖에 구할 수 없었어. 우연히 내 거랑 같은 걸 팔고 있었으니까 샀다고 말했지만은 그걸 내가 이걸 사는 모습을 사이코는 보고 있었다는 거지. 계속 우리의 뒤를 따라다녔다는 거잖아. 들었네요. 그리고 그 스트랩을 거기에서밖에 구할 수가 없으면은, 그 스트랩을 거기서밖에 구할 수가 없으면 걔는 그거를 갖다가 샀단 얘긴데 거기서 샀단 얘기잖아요. 그리고 얘가 아르바이트를 오기 전부터 계속 그랬단 얘기인 거고. 근데 왜 살해당하는 걸로 생각이 날지. 아이를 멀리하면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른다고? 아, 어렸을 적에 나를 보는 것 같아서 난 사이코짱이 아닌 거지? 나는 내가 맞겠지.
뭐죠? 이건 더 갈피를 잡기가 어렵네요, 이번 에피소드는. 자, 암튼 이제 아르바이트 끝날 때까지 기다리고, 그게 사이코죠. 이제 쫓아내면은, 예, 누구, 당신 누구, 나 메타로야. 해, 당신이. 그래서 이런 곳에서 뭘 하시는 건가요? 사람을 기다리고 있어. 우연이네요. 저도 사람을 기다리고 있어요. 네, 크사레 아닐 겁니다. <laughs> 크사레 아닐 거예요. 뭔가 좀 달라, 느낌이. 선배가 어떤 관계인지. 아무도 기다리고 있지 않아 라고 우기면 뭐, 어? 나 선배는 한패라고요. 아직도 모르시는 건가요? 나 선배라면 지금 좀 다른 남자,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건 사기예요. 이건 거짓말이고, 이거는 그러니까 배드 엔딩에서의 거짓말이고, 이거랑 내용 달라요. 예. 이건 아니에요. 사실 내용이 다릅니다. 왜냐면은 얘 배드 엔딩이에요. 이쪽 내용이랑 달라요. 하지 말라고 이런 거. <laughs> 아니 좀. 아니 사실 이쪽도 사이코는 맞아요. 왜냐면은 그 사이코는 아마 나나에게서 메타로를 떼어놓으려는 의도도 있을 겁니다. 네. 뭐 오늘은 원만하게 진행은 됐네요. 원만하다는 게 네토라레 수준이라서 끔찍하다는 게, 그마저가 끔찍하다는 게 문제이긴 하지만 뭐 누가 죽진 않았잖아요? 네? 첫 번째 배드 엔딩에서 칼빵 맞긴 했는데 뭐. 하... 그럼 전 지금까지 사이코로사이코의 가르바트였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아주 큰 힘을 줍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에피소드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